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. 오늘은 멸치를 가지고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인도네시아 멸치는 한국의 멸치와 조금 다릅니다. 멸치 요리를 하기 전에 멸치는 프라이팬에 기름 없이 한번 구워주세요. 멸치를 약불에 이, 삼 분만 볶아주시면 됩니다. 이 과정을 통해 비린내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간장 멸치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프라이팬에 기름 없이 한번 볶은 잔멸치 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홍고추 한 개는 어슷 썰어주세요. 청고추 한 개는 어슷 썰어주세요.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. 간장 일 점 오 tablespoon, 올리고당 이 tablespoon, 설탕 영 점 오 tablespoon, 맛술 일 tablespoon, 참기름 일 tablespoon을 넣고 섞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식용유 이 tablespoon과 마늘 일 tablespoon을 넣고 볶아주세요. 마늘에 향이 나면 멸치를 넣고 볶아주세요. 그리고 양념장을 부어줍니다. 양념이 스며들면 고추를 넣고 마무리하세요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고춧가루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프라이팬에 한번 볶은 멸치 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. 간장 이 tablespoon, 청주 일 tablespoon, 설탕 일 tablespoon, 고춧가루 영 점 오 tablespoon, 물엿 이 tablespoon을 넣고 섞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양념장을 넣고 끓여주세요. 양념장이 끓어오르면 멸치를 넣고 볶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멸치 고추물을 만들겠습니다. 프라이팬에 한번 볶은 멸치 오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청양고추 네 개는 다져주세요. 홍고추 세 개는 다져주세요. 프라이팬에 식용유 이 tablespoon과 다진 마늘 삼 tablespoon을 넣고 볶아주세요. 마늘의 향이 나면 고추와 멸치를 넣고 이 분 정도 볶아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 간장 이 tablespoon, 물 백 밀리리터, 액젓 일 tablespoon을 넣고 물이 없어질 때까지 졸여주세요.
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멸치 버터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프라이팬에 한번 볶은 멸치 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땅콩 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프라이팬에 식용유 이 테이블스푼과 버터 이십 그램을 넣어주세요. 버터가 녹으면 다진 마늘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볶아주세요. 마늘에 향이 나면 멸치를 넣고 볶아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에 땅콩을 넣어 볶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멸치 튀김을 만들겠습니다. 멸치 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프라이팬에 식용유 삼백 밀리리터를 넣고 튀겨주시면 됩니다. 완성되었습니다. 그냥 먹어도 되지만 고춧가루나 설탕을 넣으시면 더 맛있습니다. 멸치 마요네즈 볶음을 만들겠습니다. 프라이팬에 한번 볶은 멸치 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. 간장 일 점 오 테이블스푼, 올리고당 이 테이블스푼, 설탕 일 테이블스푼, 고춧가루 약간, 마요네즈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식용유 이 테이블스푼과 다진 마늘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볶아주세요. 마늘에 향이 나면 멸치를 넣고 볶아주세요. 그리고 양념장을 넣어 볶은 뒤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고추장 멸치볶음을 만들겠습니다. 한번 볶은 멸치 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. 고추장 이 테이블스푼, 고춧가루 일 테이블스푼, 간장 일 테이블스푼, 꿀 삼 테이블스푼, 참기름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식용유 이 테이블스푼을 넣고 멸치를 한 번 더 볶아주세요. 멸치를 넣고 볶은 뒤 양념장을 넣고 한 번 더 볶아주세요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